안녕하십니까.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티비입니다. 어제와 오늘에 걸쳐서 어, 강의를 찍었습니다. 근데 이번 강의가 오 강이죠. 일 단원의 마지막입니다. 일 단원의 마지막. 기체 반응의 법칙이죠. 기체 반응의 법칙. 일정 성분비의 법칙과 기체 반응의 법칙은 거의 똑같은 맥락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어, 근데 기체 반응의 법칙 설명할게요. 어, 일단은 기체 반응의 법칙을 설명하기 전에, 자, 큰 틀부터 먼저 어, 얘기하고 가겠습니다. 돌턴의 원자설을 배웠을 거예요. 돌턴의 원자설 중학교 이 학년 때. 그죠? 돌턴의 원자설을 배웠을 건데, 돌턴의 원자설, 자, 돌턴의 원자설은 여러 가지, 네 가지가 있죠. 어, 원자는 더 이상 쪼개지지 않는다. 근데 그건 깨졌어요. 그죠? 어, 핵분열에 의해서 깨졌고요. 그 다음에 화학 반응 시, 자, 원자는 쪼개지지 않는다. 그 다음에 화학 반응 시 어, 원자들 간의 일정한 정수비로 반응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어, 화학 반응 시 원자의 종류와 수는 어, 변하지 않는다. 오케이. 그걸 통해서 얘네들은 원자를 가지고 원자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원자, 화학 반응 시 원자의 종류와 개수가 변하지 않는데요. 그러면 그 얘기는 결국은 질량비, 그죠? 어, 질량비 일정하다. 그럼 이건 일정 성분비의 법칙이죠. 일정 성분비의 법칙. 이 법칙. 그 다음에 바뀌지 않는다고 그랬으니까 질량 보존의 법칙. 질량 보존의 법칙. 자, 보세요. 돌턴의 원자설로 설명 가능한 두 가지의 법칙을 해석하시오 라고 얘기하면 이 두 가지 법칙이 돌턴의 원자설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오케이. 자, 근데 기체 반응의 법칙은요, 아보가드로. 자, 보세요. 아보가드로의 분자설. 분자설이 기체 반응의 법칙을 설명해요. 자, 이제 설명할 거니까 기다리세요. 어. 자, 그럼 아보가드로의 분자설이라는 게 뭐냐? 아보가드로의 법칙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같은 온도, 같은 온도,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같은 부피 속에는, 부피 속에는 얘는 같은 수의 분자수가 포함되어 있을 것이다. 어, 이게 바로 아보가드로의 분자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에스티피 상태라고 부르는데 좀 어려운 단어 쓰면 에스티피 상태, 표준 상태라고 부르기도 해요. 이건 고등학교에서 쓰는 워딩이에요. 표준 상태. 즉 아보, 아보가드로가 제시한 표준 상태의 조건은 이게 무슨 영어의 약자냐면 Standard Temperature Pressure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스탠다드 표준, temperature 온도, 표준 온도, 그 다음에 pressure 압력, 그럼 표준 압력. 그래서 영 도씨 또는 뭐 이거를 이백칠십삼 케이, 켈빈 온도로 바꾸면 이백칠십삼 케이입니다. 영 도씨 일 기압, 일 기압 또는 이건 한국으로 얘기하면 일 기압이죠. 일 기압 이십이 점 사 리터 부피 이십이 점 사 리터라는 아, 기준을 제시합니다. 그래서 이십이 점 사 리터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자, 이제 단 여기에서 조건은요, 기체 분자입니다. 기체 분자. 고체하고 액체는 성립 안 해요. 기체 분자라는 거, 오케이. 그리고 분자라는 거. 이십이 점 사 리터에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의 분자수가 포함된다, 이 뜻이에요. 근데 기체의 종류와 종류와 관계없다. 관계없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씨오투도 기체입니다. 엔에이치 쓰리도 기체예요. 만약에 수증기라고 친다면 에이치투오도 기체예요. 또는 뭐 예를 들어 씨에이치포 메테인도 기체예요. 그리고 얘네들은 다 분자입니다. 왜? 다 비금속으로 돼 있으니까. 이런 녀석들은 영 도씨 일 기압 이십이 점 사 리터라는 부피만 만족시켜주면 영 도씨 일 기압 상태에서 이십이 점 사 리터에 해당하는, 자 보세요. 이십이 점 사 리터에 해당하는 부피만, 부피만 만들어주면 씨오투 기체든, 자, 씨오투 기체든 엔에이치 쓰리 기체든 에이치투오 기체든 씨에이치포 기체든 전부 다 이 속에 육 점 영이 곱하기 십의 이십삼 승계가 들어있을 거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이게 나중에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일 몰이라는 양적 관계를 씁니다. 몰이라는 양적 관계를 써요. 오케이. 그래서 이걸 우리는 뭐라 부른다? 아보가드로의 분자설 또는 아보가드로의 법칙이라고 부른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분자설로 인해서 기체 반응의 법칙이 생기는 건데, 자, 일단 봅시다. 잘 봐요. 잘 볼게요. 우리가 지난번에 보세요.
에이치 투 플러스 오가 지난 강의에서 에이치 투 오가 된다? 이 경우, 오케이, 에이치 투 오가 된다? 이 경우가 성립되지 않는 경우, 않는 이유가 있다고 그랬어요. 이, 이 경우가 성립되지 않는 이유가 있다고 그랬어요. 왜? 봐봐요. 얘네들이 가지는 부피비가요, 지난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 부피비는 계수비라고 그랬고 이거는 이 대 일 대 이라고 그랬어요. 그럼 얘네들이 가지는 부피비를 공간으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보세요. 자, 여러분들 항상 부피비 따질 때는 이 사각형을 조심하세요. 이 입체도, 입체의 사각형을 조심하세요. 이 상자 하나, 하나가 일 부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죠. 자, 보세요. 봐요. 이건 일이겠죠. 일. 자, 그래 놓고 이것이 반응이 끝나면 상자가 두 개예요. 이 부피니까. 보세요. 아이씨, 그림. 그림 못 그리는데요. 음, 그림 못 그려. 어떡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수소는 에이치 투니까 여기다가 수소를 하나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좋아요. 산소 여기다 하나 집어넣을 수 있어. 좋아. 여기까지는 됐어. 근데 뭐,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보가드로가, 아보가드로가 자, 같은 온도, 같은 압력, 같은 부피 속에는 같은 수의 분자수를 포함하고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H고 H고 얘가 O예요. 그러면 H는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 근데 O는 이쪽으로만 O가 들어가면 안 되죠. 같은 수의, 같은 수의 를 넣어야 되니까. 그죠? 같은 수를 넣어야 되니까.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이 O는 어떻게 되느냐? 자, 색깔을 달리 할게요. 이 O를, 요거를 두 개의 부피에 같은 수만큼 집어넣어야 된다. 그러니까 뭐냐면 요렇게 쪼개서 넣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O가. 이렇게 쪼개서. 쪼개서 넣어야 돼. 그러면 억지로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버리면, 이런 식으로 해버, 해석을 해버리면, 봐요. 자다가 벌떡 일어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예요? 돌턴. 돌턴. 돌턴이 뭐라고 그랬어요? 원자는, 원자는 쪼개지지 않는데, 슈, 쪼개지지 않는 입자야. 근데 너 지금 원자, 너 봐봐, 아보가드로야. 네가 지금 쪼개서 집어넣었잖아. 그래서 이렇게 돼버리면 돌턴의, 돌턴의 원자설에 모순이 생깁니다. 모순이 생겨요. 그래서 이거를 쪼개지 않기 위해서 여기다가 수소를 하나 더 집어넣는 거야. 이렇게. 그럼 여기에 산소 하나 더 집어넣고요. 그럼 이제 안쪽에 집어, 안쪽에서 집어넣어도 되죠. 그래서 여기 수소가 두 개 들어가고 여기도 수소가 두 개 들어가는 거예요. 총 네 개니까. 그러니까 여기 수소 분자 두 개, 산소 분자 하나, 물 분자 두 개. 그러니까 뭐예요? 분자 수비가 이 대 일 대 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 아보가드로의 분자설, 즉 기체 반응의 법칙이 규칙성이 성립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석하다 보니 이 에이치 투 플러스 오 투 이것이 이 에이치 투 오가 된다. 아시겠죠? 이건 돌턴의 아, 원자설의 모순이 생기는 걸 어, 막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놓고 얘네들의 계수비 이 대 일 대 이를 끄집어내면, 이건 지난 강의에서 얘기했었죠. 계수비. 그 다음에 이거는 분자수비. 그 다음에 이거는 부피비. 고등학교에 올라가면 몰수비. 몰수비. 근데 여러분들 중학교 때는 몰을 배우지 않으니까 요거는 그냥 간략하게 아 언급만 하고 넘어갈게요. 그럼 이런 게 시험 문제에 어떻게 나오느냐? 여러분들 이런 거 시험 문제요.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실험을, 실험표를 주고 여러분들 시험 문제 나올 거예요. 실험표를 주고 시험 문제 나올 겁니다. 자, 무슨 시험 문제가 나오냐? 보세요. 무슨 시험 문제가 나오냐면 이런 문제가 나올 거예요. 뭐 개뿔 어렵지 않아, 얘들아. 여러분들 이거 어렵지 않아요. 이거 어렵지 않아. 아, 음, 어렵지 않아요. 좀만 기다리세요. 좀만 기다립시다, 우리. 이런 식의 문제가 나와요. 자, 봐요. 이건 실험. 일, 이, 삼 하고요. 그 다음에 어, 혼합한 기체의 부피. 혼합 기체 부피. P. 그 다음에 여기는 수소. 여기는 산소. 리터입니다, 단위는. 그 다음에 생성된 수증기. 생성된 수증기. 기체죠. 예, 부피. 그리고 여기는 남는 기체. 남은 기체의 부피. 오케이. 이렇게 주고요. 반응한 기체의 부피비. 아, 반응 기체의 부피비. 이게 수소, 산소. 이런 문제가 시험 문제 나오는데요. 이거 되게 어렵지 않아요. 되게 어렵지 않습니다. 되게 어렵지 않아요. 음? 뭐, 씨, 개뿔 뭐 있습니까? 자, 봐요. 자, 혼합기체를 예를 들어 사 넣고 이 넣었대요. 그랬더니 생성된 기체의 부피가 사가 생겼답니다. 우리가 지금 이거를 모르는 상태입니다. 지금부터는. 몰라요. 나. 몰라. 오케이? 그랬더니 남은 기체의 부피가 없어. 없어. 그럼 끝났네?
끝났네? 혼합기체가 모두 다 반응했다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생성된 기체의 부, 수증기의 부피가 사니까 이들의 부피비는 이 대 일이고, 만약에 여기까지 수증기까지 써줬다고 한다면 이 대 일 대 이가 된다라는 거 끝났네? 그래놓고 밑에 실험 이와 삼은 다른 양을 제시하겠죠. 이건 당연히. 어? 다른 양을 제시하겠지. 어? 오케이. 다른 양을 제시할 거예요. 뭐, 뭐, 개뿔 뭐 있어. 자, 봐요. 여기에 사 집어넣고 여기다 삼 집어넣었대요. 그러면 생성된 수증기 부피는, 자, 봐요. 수산물, 농수산물, 수산물, 농수산물, 수산물, 부피비 이 대 일 대 이, 농수산물, 수산물, 수산물. 자, 이 대 일 대 이니까 사 집어넣고 삼 집어넣을 때 분명히 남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남아야 된다고 그랬어요. 얘 기준으로 하면 곱하기 세 배니까 얘 기준으로 어, 곱하기 세 배 하면 이, 삼은 육이니까 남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오히려 모자라. 그러니까 결국은 뭐야? 네 기준 아니네. 네 기준 아니야. 네 기준 아니야. 네 기준 아니야. 네 기준 아니야. 그러면 뭐예요? 얘 기준으로 해야겠죠. 곱하기 이죠. 그럼 얘 기준으로 어, 비례해서 간다면 곱하기 이고 여기도 곱하기 이가 되니까, 자, 갑니다. 이게 투입이죠. 이게 투입 반응 갑니다. 반응 이 곱하기 이에서 사 다 반응하고 빵 됐네요. 자, 일 곱하기 이에서 이 반응하고 일 남았네요. 자, 이 곱하기 이에서 생겼네요. 플러스 사가 생겼어요. 그러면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겠죠. 여기도 플러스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됐습니다. 반응 후 남는 건 산소죠. 자, 반응 후 남는 건 산소. 수증기 쓰라고 그랬으니까 사. 반응 후 남는 기체의 부피는 산소가 일 밀리리터. 산소가 끝. 자, 그럼 반응 기체의 부피비는 이 대 일. 그죠? 이 대 일. 그죠? 반응 기체의 부피 B는 이 대 일. 그죠? 근데 만약에 반응 기체의 부피를 물어보면, 부피를 물어보면, 자, 이건 색깔 달리 할까? 부피를 물어보면 여기가 사, 이. 그 다음에 생성된 건 사. 이렇게 가면 되겠죠? 여기도 사, 이. 그죠? 자, 갑시다. 하나 더 해볼까요? 이번엔 누구를 부족하게 넣을까? 이번엔 누구를 부족하게 넣어볼까? 어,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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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팔 넣었어요. 여기는 삼 넣었다 칩시다. 그럼 똑같아요. 풀이하는 건. 팔 넣고 삼 넣었어. 그럼 이쪽에 오른쪽에 수산물. 자, 수산물, 농수산물, 농수산물 이 대 일 대 이. 자, 투입 갑시다. 투입 갑니다. 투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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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삼. 팔십삼. 얘 기준 사, 모질라. 그러면 요거 기준 삼, 마이너스 삼 반응. 오케이. 삼. 그럼 여기도 똑같이 같이 비례해서 삼, 여기도 삼. 그죠? 그럼 이, 삼은 육 반응한다. 이 남았네요. 그렇죠? 그럼 누가? 수소가 이 남았어요. 그죠?
어, 이 리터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빵 됐어요. 이, 삼은 육, 육 생겼어요. 수증기의 부피는 육 생겼어요. 그죠? 그럼 이때 반응 부피비는 역시 이 대 일로 똑같지만 이때 반응한 부피는, 반응한 부피는 얼마 얼마? 육, 삼. 육, 삼 반응했죠? 그래, 요거예요. 그 다음에 수증기는 여기 사, 이, 사, 여기도 똑같이 사고 이죠? 이 대 일 대 이. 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육, 삼, 육. 이게 수증기가 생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어려운 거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화학 반응에서의 에너지의 출입 관계가 중학교 삼 학년의 교과 개편 과정에서 새롭게 추가됐는데, 발열 반응이라는 게 있고 흡열 반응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측 상단으로 갈게요. 발열 반응이라는 게 있고 흡열 반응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발열 반응이라는 건 반응 시에 어떤 특정한 반응 용기가 있을 때 이 둘이 A, B를 넣었을 때 반응을 했는데 발열 반응했대. 그러면 주변에, 주변으로 열이 나왔겠죠? 그러면 주변의 온도는 상승합니다. 요것만 알고 가시면 돼요. 주변의 온도는 상승. 아시겠죠? 뭐, 뭐 개뿔 아무것도 없네. 그죠? 흡열 반응은 말 그대로 뭐 A랑 B랑 넣었더니 열을 흡수해 간대. 그러면 주변의 온도는 감소. 뭐 개뿔 뭐 있어? 인간적으로. 자, 그래놓고 여러분들이 꼭 알고 가셔야 될 건 얘네들의 각각의 예. 이게 나올 확률이 큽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각각 한 번씩 아, 암기해 주시고 가시면 돼요. 그래서 발열 반응 같은 경우는 물질의 연소 또는 산화칼슘 또는 아, 탄산칼슘의 탄, 탄산칼슘과 물의 반응, 뭐, 뭐 그다음에 금속이 녹쓰는 거, 그다음에 금속과 산의 반응, 산과 염기의 반응, 중화 반응이에요. 그다음에 호흡 이런 것들은 다 발열 반응. 호흡하면 열나잖아, 그죠? 자, 그다음에 흡열 반응은 뭐 질산 암모늄하고 물 넣어서 냉찜질팩, 냉찜질팩을 저렇게 만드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뭐 수산화 바륨과 염화 암모늄 반응, 뭐 이런 것들 등등, 광합성, 뭐 물의 전기분해 이런 것들 다 흡열 반응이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하나만 더 언급하고 갈게요. 우리가 너무 물만 해서 물만 해서 여러분들 기체 반응의 법칙은 이런 경우도 있어요. 엔 투 플러스 쓰리 에이치 투 암모니아 반응, 암모니아 만드는 거 이엔에이치 쓰리 이것도 나올 확률이 큽니다. 이건 질소, 이건 수소, 그 다음에 암모니아. 어, 오케이. 그럼 여기 개수 일이죠? 삼이죠? 이죠? 그래놓고 나머지 계산하는 방식은, 계산 방식은 아까 물과 물과 동일하다. 오케이. 일 단원 끝났대. 끝. 끝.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 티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강조하고 갈게요. 지금 여기에다가 다 썼던, 여러분들 여기에다 다 썼던 어, 판서 내용은 피디에프 파일로, 피디에프 파일로, 피디에프 파일로, 파일로 밴드에 올릴게요. 밴드, 밴드에 업로드 하겠습니다. 업로드 아시겠죠? 그러니까 밴드 가입하세요. 밴드 가입하세요, 여러분들. 밴드 가입. 검색 싸이쿨 쿨 티비. 자, 여러분들 제 영상 끝까지 봤으면 분명히 밴드 가입한다. 음, 근데 제 영상 끝까지 안 보는 사람들은 분명히 밴드 가입 안 할 거야. 그럼 이거 못 받지, 여러분들. 못 받지. 그래 안 그래? 그죠? 꼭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기쁨과 희망을 드리는 싸이쿨 티비였고 다섯 강의를 통해서 일 단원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싸이쿨 티비는 또는 싸이쿨은 또는 저 이름 정록훈. 아, 이거 하나만 더 알려드릴까? 이거 누가 끝까지 저희 방송을 끝까지 보는지 내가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자, 여러분들 혹시 그 페북 하시나요? 어, 페북 하시는 사람들은 검색을, 검색을 정록훈으로, 제 이름입니다. 정록훈으로 검색하시면 페북 친추가 가능합니다. 페북 친추하면 좋겠죠. 왜요? 페이스북, 페이스북을 통해서 저한테 아, 톡을 줄 수 있으니까. 그죠? 자, 수고하셨고요, 여러분들. 자, 이틀 만에 오 강을 찍는 아, 힘든 상황이 됐네요. 사실은 조금 있다가 출근해야 되는데 출근 전 시간이 너무 아까워서 강의를 찍은 거예요, 여러분들. 오케이. 고생들 하셨고요. 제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중간고사를 잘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험 범위가 이 단원까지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이 단원을 찍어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앞으로도 싸이쿨TV 많이 응원해 주시고, 아, 고등학교에 올라가서도 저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큰 도움을 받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싸이쿨티비였습니다.